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게 되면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은 멸망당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주전 육백오 년 갈그미스 전투를 시작으로 해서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신흥 강대국이라고 할 수 있는 바벨론에 의해서 모든 이스라엘이 일, 이, 삼 차에 걸쳐서 멸망당하고 또 그들이 바벨론 땅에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큰 배경 아래 우리가 함께 나눈 본문 사십이 장은 사십 장부터 시작되어지는 말씀으로서 한 사건을 이야기하는데, 이 사십 장에 소개되어지는 이 말씀에는 남유다의 마지막 이십 대 왕인 시드기야 때의 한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시드기야 때에는 분명히 아직까지 바벨론에 의해서 끊임없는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민들의 입장에서는 어지럽고 혼란스럽고 갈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 속에 있죠. 근데 그와 같은 사회적 분위기 가운데 있어서 이제 바벨론의 왕으로부터 시드기야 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 땅을 치리할 수 있는 총독으로 세워지는 그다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그다랴라는 인물과 또 다윗 왕가의 사람 이스마엘이라는 사람과 그리고 시드기야의 군대 장관 요하난이라는 이 세 분의 인물을 중심으로 당시에 그 상황 가운데 있어서 환난과 고난과 그리고 갈등 속에 있는 하나님의 선민들에게 주시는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현 시대 또한도 사회적으로는 참으로 혼란스럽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싸우고 다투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어서 예수를 믿는 분, 믿지 않는 분 모두가 갈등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갈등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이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그리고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여러분이 믿는다면 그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있어서 동행하시고 지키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이와 같은 시대 상황의 배경을 우리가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 상황 가운데 있어서는 이제 예레미야 사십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함께 나눈 선지자 예레미야는 당시에 하나님께서 쓰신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지요. 그 하나님의 종이라고 할 수 있는 예레미야는 그 당시에 바벨론 왕으로부터 세워진 그다랴라는 총독과 함께 그리고 그곳에 머물러 있는 남아있는 몇 안 되는 선민들과 함께 미스바라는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그 미스바라는 지역에 머물러 있으면서 예레미야 사십 장 구 절에 그다랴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십 장 구 절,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분명히 지금 미스바 유다 땅에 남아있는 예레미야를 중심으로 하는 많은 선민들에게 이야기하기를 바벨론 땅에 있는 그 갈대아 사람들에게 섬기는 것을 어렵지 말라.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반드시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와 같이 그다랴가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것을 먼저 삼십팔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당시에 이십 대 왕이었던 시드기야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삼십팔 장 십칠 절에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당시에 왕이었기 때문에 그에게 먼저 이와 같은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죠. 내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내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시드기야 한 사람에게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왕이기 때문에 왕의 결단에 따라서 모든 선민들이 이와 같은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싶은 거죠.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은 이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라 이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내 생명뿐 아니라 너와 내 가족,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성이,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땅과 그리고 삼십팔 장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성이라는 것은 어디를 가리켜 이야기하고 있냐면 바벨론의 이 차적으로 끊임없는 전쟁 가운데 있지만 그 가운데 있어서도 너희는 이 땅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성이 회파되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은 예루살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이처럼 예레미야를 중심으로 해서 이 그다랴와 그리고 그 땅에 남아있는 소수의 선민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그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또 하나님의 성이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지 말라라는 것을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 지금 그들은 끊임없는 바벨론에 의해서 정신이 없습니다. 혼란스럽습니다. 갈등이 됩니다.
갈등되는 이유인즉슨 다른 것 없습니다. 전쟁을 치르고 있는 터라 어떻게 하면 그들을 무력으로 대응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어느 땅에 어느 곳에 가야 피난할 수 있고 내 생명을 유지할 수 있고 내 재산을 지킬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그들은 갈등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와 같은 갈등하는 사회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예레미야를 통해서도 또 그다랴를 통해서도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즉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너희는 반드시 유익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와 같은 말씀을 받을 때에 그 주변에 모압과 암몬과 에돔으로 뿔뿔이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되어진 하나님의 선민들이 이 미스바로 모여지게 됩니다. 그렇게 에돔, 암몬 그 모든 전 지역으로 흩어졌던 사람들이 다시금 미디안 아니 다시금 이 기도의 자리에 돌아온 후 이제 시간은 약 칠 개월의 시간이 지납니다. 약 미스바에 있었던 그 장소에서 머물러 있었던 그들이 칠 개월의 시간이 지난 후 이제 새로운 한 사건이 벌어지게 되죠. 그래서 예레미야 사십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제가 앞서서 소개했던 다윗 왕가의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스마엘이라는 이 사람이 이제 그 이스마엘과 열 명의 소수의 정예의 군인들과 함께 이 그다랴를 죽이기 위해서 미스바라는 지역으로 들어가게 되죠. 처음에 이들은 분명 목적은 그다랴를 죽이기 위해서 그 열 명의 군인들과 함께 미스바로 가지만 처음부터 그들을 해치려고 하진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마음이 두, 두 마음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위장술을 가지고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마엘과 소수의 그 군인 열 명과, 열 명과 함께 위장한 채로 이 미스바라는 지역에 올라 그 그다랴와 함께 먹고 마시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안심을 시키는 거겠죠. 안심을. 그렇게 안심을 시킨 후 이 이스마엘은 이 그다랴를 한숨에 살해합니다. 분명히 그다랴는 이스마엘 입장에서 봤을 땐 반역자입니다. 바벨론의 왕에 의해서 세워진 총독이기 때문에 이스마엘 입장에서는 반역자인 거죠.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봤을 때는 분명히 예레미야를 중심으로 하는 그다랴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편에서 봤을 때는 그들은 신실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의 해석이 아니라 인본주의적인 사고의 신학으로 그들을 그들에게 해석함으로 인하여 이스마엘은 끝내 그다랴를 죽였다라는 거죠.
자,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 있어서 이제 비상 걸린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시드기야 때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하난이라는 사람이죠. 이 요하난이라는 사람은 분명 미스바에 있으면서 이 그다랴를 죽이려고 하는 이스마엘이 암몬 왕의 청탁을 받아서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 제발 우리가 먼저 선제 공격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도 죽고 이곳에 남아있는 우리 모두가 다 죽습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요하난은 그다랴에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어떤 이유였는지 모르지만 이와 같은 이야기를 들었던 그다랴는 이 요하난의 이야기와 제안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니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이스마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현실의 상황을 맞게 되죠. 이제 그 이스마엘이 이와 같은 자신을 먼저 선제 공격해서 죽이려고 한다라는 그 사건을 이 이스마엘도 익히 알아 요하난, 요하난이라는 사람을 죽이려고 쫓아옵니다. 자, 이와 같을 때에 이제 예레미야 사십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요하난과 함께했던 군인들과 함께 어디로 가느냐? 그들이 기도에 처소 베들레헴이라는 곳을 갑니다. 베들레헴의 한 여관 땅에 머물러서 이제 사십이 장 일 절로 이하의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기도의 요청, 중보 기도의 요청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중보의 요청을 보게 되면 이렇게 사십이 장 일 절로 이하의 특별히 이 절과 삼 절, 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도 요청을 합니다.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요하난 또한도 분명히 남유다 사람으로서 군대 장관인 건 사실이지만 그 또한도 하나님의 선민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하나님께 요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예레미야에게 당신의 하나님께 기도해 달라라고 지금 중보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이 절 하반부의 말씀을 보게 되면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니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하난 입장에서 이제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 하나님 앞에 중보 요청을 합니다. 당신의 하나님 앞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갈 길을 열어주실 것이고 우리가 행할 바를 알려주실 것입니다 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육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요하난은 분명히 지금 상당한 위기를 받고 있습니다. 그에게 있는 군인들은 불과 열 명의 적은 인원입니다. 그들이 소수의 군인이고 정말로 막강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상대에 비하면 너무나 작은 소수의 사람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두려울 수밖에 없고 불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이와 같이 갈등하는 가운데 있어서 본인의 하나님이 아닌 선지자 예레미야 하나님 앞에 기도 요청을 하고 어떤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가 반드시 길을 내며 반드시 방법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어떤 길이든 어떤 방법이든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바든 우리가 원치 않는 바든 반드시 그것에 대해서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떠한 제목이라 할지라도 내가 순종하면 복이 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습은 현실에 오늘 우리들하고 다를 바 없죠. 사회는 힘듭니다. 점점 경제적인 것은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또한도 소원해지고 점점점 멀어지고 있는 오늘 현실의 사회를 살고 있죠. 이렇다 보니 때로는 하나님보다도 더 우선으로 두어야 되는 것들이 발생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 요하난과 같이 애굽으로 내려가야 되는지 아니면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지 갈등되어지는 그런 시대 상황 가운데 우리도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 사회는 이렇고 내 현실은 참으로 힘들고 피곤하지만 어찌 해야 합니까? 어찌 해야 함이 옳고 어찌 해야 함이 옳은 길입니까? 나는 할 수 없고 나는 판단할 수 없으니 내게 말씀을 주십시오. 그 말씀이 내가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닐지라도 나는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와 같이 순종할 때면 반드시 그 순종의 끝은 복이 되리라 나는 믿습니다 라고 우리는 고백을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와 같이 예레미야에게 중보 요청을 하고 열흘이 지납니다. 열흘이 지나서 이제 오늘 하나님께서는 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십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그가 이렇게 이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말씀, 특별히 예레미야 사십이 장 십 절과 십이 절 우리 각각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십이 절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요하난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중보 요청을 했고 그 기도를 드린 후 열흘이 지났습니다. 불과 열흘에 불과합니다. 열흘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이 땅에 눌러 앉아 살다면, 이 땅에 눌러 앉으라는 겁니다. 이 땅에 이 땅에 눌러 앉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한다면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너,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뭐라고 말씀하세요? 십 절 하반부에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서 뜻을 돌이켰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이 땅을 떠나지 않고 눌러 산다면 내가 세울 것이고 뿌리 뽑지 않을 것이고, 이와 같은 이유인즉슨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그 말씀에 순종했으니 내가 너희에게 내리겠다라고 하는 그 재난에서 내가 돌이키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십이 절 하반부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 땅에 눌러 앉으면 회복에 대해서 우리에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 땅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세의 이 땅이 결코 아니죠. 예루살렘을 이야기하며 이 성, 그 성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반드시 서 있어야 됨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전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 대해서 또한 그와 같은 말씀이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요하난은 아직도 여전히 갈등하고 있다는 거예요.
갈등하는 그의 모습을 봅니다. 십오 절과 십칠, 십구 절의 말씀을 각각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갈등하고 있는 너희들이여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이라고 하죠. 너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굽 땅에 내려가서 살기를 고집한다면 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요하난이 먼저 예레미야에게 무, 무슨 기도의 요청을 합니까? 어떤 말씀이든 그것이 좋은 제목이든 좋지 않는 제목이든 내가 분명히 순종하겠나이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떤 것으로 갈등하고 있어요? 내가 이곳에 남아 있어야 되는지 아니면 나를 살릴 수 있는 곳으로 이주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그가 열흘이 지나서 열흘이 지나서 십오 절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애굽에 내려가려고 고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고집할 때 십칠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굽에 내려가겠다고 한다면 결국 너희들 또한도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분명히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타까운 그 심정으로 십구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유다의 남은 자들아, 제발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제발 정신 차리라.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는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라는 이 말씀의 표현과 십구 절에 유다의 남은 자들아라고 하는 표현은 전혀 다릅니다. 십오 절의 이 말씀은 안타까운 그 심정에 얘들아 내 말 좀 들으라, 제발 좀 내 말 좀 들으라 라는 그 심정이에요. 그런데 십구 절에 있어서 유다의 남은 자들아라는 것은 이제 그가 애굽 땅에 내려갈 것에 결심한 끈 상황 가운데 있다는 거죠. 그런 가운데 있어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이제 선택을 했고 결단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흔히 표현하는 마지노선이 없다라는 거예요. 처음에 십오 절에 말씀하실 때는 안타까운 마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을 내밀어 주셨다면 이제는 그 손을 거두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모습 우리들 가운데 있어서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시대는 점점 어려워지고 경제는 점점점 악화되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삶이 참 피곤합니다. 그래서 갈등되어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와 같이 사회적으로 분위기가 점점 험악해지는 이때에 등장하는 것들 있지 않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 이하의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 있어서 거짓 교사들, 거짓 증거자들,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난다라고 했고, 그들이 할 수만 있다면 믿는 자들을 미혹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현실을 보십시오. 우리가 이와 같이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있어서 살면서 거짓된 영들, 거짓된 교사들, 거짓된 선지자들 얼마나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유튜브 하나만 보더라도 뿌리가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종이라고 이야기를 하며, 뿌리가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지막 때의 선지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워서 거짓말하고 거짓 증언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축사, 축귀한다라는 그런 일들이 끊임없이 유튜브 통해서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속지 않으시길 바라요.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그분들을 연구하는 저희들의 입장에서는 그분들의 뿌리가 없어요. 뿌리가 없다라는 건 어디서 신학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으로 어디서 신학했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마지막 종이라고 생각하고 선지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축사, 축귀를 하니 분별이 되지 않는 성도들은 그곳에 현혹되어 민혹되어 넘어지고 자빠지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은 오늘 현실을 살고 있습니다. 왜? 지금 내가 서 있는 지금 현장의 삶이 피곤하고 괴롭고 응답되지 않는 것만 같은 그런 삶을 살아, 살아가다 보니 이 이스라엘의 그 요하난과 같이 남은 몇 안 되는 사람들과 같이 내가 이곳에 있으면 죽을 것만 같은 거예요. 내가 여기 있으면 다 잃어버릴 것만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애써서 애써서 고집피며 하나님 가라 하지 않는 애굽 땅에 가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하난을 보십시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결국 그는 그와 뜻을 맞지 않은 그 몇 안 되는 남은 자와 특별히 선지자 예레미야를 같이 애굽에 내려갑니다. 왜 같이 선지자를 데려가겠어요? 불안하니까. 하나님의 종이 함께 있으면 내가 여기서 살 수 있을 것만 같으니까. 예레미야 내가 함께 애굽에 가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을 것만 같으니까 같이 내려갑니다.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만 그곳에서 빼내시죠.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예레미야만 빼내십니다. 그리고 끝내 하나님께서는 그 요하난과 함께 갔던 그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노출시켜 죽음을 맞게 됩니다. 그들이 원하는 죽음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자, 이제 이 말씀 오늘 복음적으로 우리들에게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모세의 율법 그리고 선지자의 글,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했다라고 말씀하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예수를 가리켜 이야기한다라고 하는데, 그럼 예수의 어떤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로 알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예수에 대하여 증거하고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영생의 말씀이다라는, 생명의 말씀이다라는 거죠. 그러니 그 생명의 말씀 안에 너희가 떠나서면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 여러분, 이 땅, 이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세의 땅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결코 아니죠. 하나님의 성전, 그 성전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의 어지러운 이 세상 가운데 있어서 우리가 머물러야 되는 것, 눌러 앉아야 되는 것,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으니 그분께서 우리에게 성경 육십육 권을 주셨다는 거죠. 이 말씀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으신 거예요. 너희가 이 혼란한 세대 가운데 있어서 갈등되어진다 할지라도 너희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예수 앞에 있다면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뿌리 뽑지 않으며 결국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여러분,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 참으로 어렵습니다. 힘이 들고 피곤합니다. 경제적인 압박을 당하다 보니까 개인뿐만 아니라 가정마저도 하지 말아야 되는 선택을 하고 있는 현실을 살고 있습니다. 청소년들도 우리 때와 달리 손대면 안 되는 것들을 너무나 쉽게 구하고 손대고 있는 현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동성연애는 죄라고 말씀하셨지만 지금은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동성애가 무엇인지 너무나 정확하게 알고 이 죄에 대해서 노출되어지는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허용되어진 이 도덕과 윤리에 허용되어지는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크리스찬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 살아가다 보니 말씀 안에 있어야 되면 마땅하나 갈등되어지는 오늘 현실의 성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와 같은 세대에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눌러 앉아 있어라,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고 살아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 앞에 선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않으며 심고 뽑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예. 다시 말해 우리가 숨쉬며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이 땅 가운데 있어서 세우실 것이고 뽑지 않으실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즉 내가 너를 지키고 보호하며 인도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십이 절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너희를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우리의 본향이 어디예요? 천국입니다. 하나님 계신 그곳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분명히 약속하셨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우리가 따른다면 지금 살아가는 이 호흡하는 이 세상 가운데 있어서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세우고 헐지 않으며 심고 뽑지 않으며 끝날에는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본향으로 우리를 불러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역사하시는 여러분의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걷고 있는 그 환경 가운데 있어서 참으로 힘들고 피곤하여 갈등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런 가운데 있어서도 오늘 주시는 말씀을 끝까지 붙들어 이 땅, 즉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정진하는 우리 귀한 화광의 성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라는 이 말씀을 붙들고 사순절의 이 한 주도 승리하는 우리 귀한 화광의 성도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